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저는 강원도 홍천, 춘천 밑에 있는 홍천에 십일 사단이라는 부대에서 군생활을 했는데요. 제가 군복무를 할 때는 그 십일 사단이 그 보병사단, 말보병사단이라 맨날 걷는, 아, 화천으로 갔다가 뭐 보성으로 갔다가 어, 철원으로 갔다가 맨날 걸어다니는 부대였는데, 근데 제가 제대하고 나서 얼마 지나니까 십일 사단이 기계화사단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장갑차 타고 탱크 타고 다니는 부대가 됐다. 뭐 그런 소식을 들어서 그랬나 보다, 잘 됐다 이렇게 했는데, 올해 초에 보니까 올해 초에 우리나라 군대가 개편을 크게 했는데요. 어, 그동안 우리 아시아에서 최강의 사단이라고 불린 사단이 양평에 가면 저 이십 사단이라는 유명한 사단이 있어요. 기계화사단인데 거기도. 그런데, 어, 이 이십 사단이 저 십일 사단 홍천으로 이렇게 흡수합병이 돼가지고 십일 사단은 이제는, 어, 미군 기갑사단을 빼놓고는 전 세계에서 최강의 사단이 됐어요. 뭐 러시아, 중국, 일본, 유럽을 통틀어서 미국을 제외하고는 최강의 사단이 저 십일 사단. 그래서 홍천에 어마어마하게 탱크도 많고 그런 사단이 됐는데, 그 홍천이 중요한 지역이에요. 육이오 전쟁 때 중요해요. 전략적으로. 그래서 홍천에는 중요한 부대가 이렇게 항상 주둔하고 있는데, 어, 홍천에 가면은 그래서 육이오 전적 그 전쟁 흔적이 많아요. 군데군데. 제가 훈련하고 다니다 보면. 근데 제가 있던 부대가 이십 연대인데 이십 연대 바로 앞에 그 부대 담을 따라서 사십사 번 국도가 쭉 강원도로 넘어가는 국도가 있어요. 인제로 가는. 근데 그 가는 그 <laughs> 길 옆에 보면은, 어, 공원이 하나 있어요. 추모공원이. 그래서, 어, 줄, 장, 루이, 소령 추모공원 뭐 이런 공원이 있어요. 어, 이 공원은 저 프랑스 군의관인데요. 육군 소령. 그래서 저 장 루이라는 소령은 프랑스의 육군 의과대학을 수석 졸업한 엘리트, 어, 의무장교인데, 이 사람이 한국전에 자원 이렇게 해서 이분이 이제 프랑스 대대를 따라서 왔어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의 유명한 전투, 뭐 지평리 전투에 다 참전을 하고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팔일 날, 그때 이제 중공군이랑 막 싸울 때인데, 저 두천리라는 데서 아, 중공군이 이제 밤에 이렇게 지뢰를 쫙 뿌려놓고 나서 한국군 병사들이 밟고 두 명이 이제 지뢰를 밟아가지고 다리를 잘려가지고 막 고통당하니까 저 프랑스 군의관이 기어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이렇게 하나씩 밖으로 이렇게 꺼내고 두 명을 꺼내고 자기가 나오다가 자기는 죽었어요. 지뢰가 터져서. 그래서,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자리에다가 이렇게 추모공원을 만들어서 해마다 오월 팔일 되면 프랑스 대사나 프랑스 사람들이 저기 모여서 이렇게 추모하는, 어, 예식을 하는 그러한 자리거든요.
어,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프랑스는 우리 한국에 군대를 보낼 형편이 아니었었거든요. 왜냐하면 아, 자기 나라 자체가 독일한테 나라를 빼앗겨가지고 이 차 대전 때 아, 이게 겨우 종전돼서 나라를 찾고 이제 오 년 되는 해잖아요. 사십오 년의 전쟁이 끝나고 오십 년이니까. 더군다나 프랑스는 또 자기가 이렇게 겨우 추스리고 있는데 인도차이나 알제리 막 이런 데 전쟁이 벌어져가지고 그나마 있던 군인들 다 그런 데 보내다 보니까 사실은 한국에 군대 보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프랑스에서 그랬던 거죠. 우리가 형편은 그렇지만 자유세계의 자유를 위해서 우리 프랑스가 뭔가 좀 기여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전 군에 이렇게 자원병을 모집해요. 자원병. 그래서 그 자원병을 한 사백 명 정도를 모아가지고 한국에 이렇게 보내게 되는데, 그런데 그 지휘관이 누군가 하면 유명한 사람이죠. 어, 유명한 장군. 음, 프랑스의 전쟁 영웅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을 다 참전하시고, 어, 프랑스가 독일한테 망한다면은 저 영국으로 망명해서 드골 장군하고 함께 이렇게 했던 유명한 몽클레어 장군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그래서 그 당시는 오십팔 세 예비역, 이제 퇴, 퇴, 어, 군대에서 현역에서 물러나고 예비역 중장인 신분인 사람이 아, 국방부를 찾아가지고 자기가 그 한국에 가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방부 사람들이 아니 장군님은 <laughs> 나이도 많으시고 오십팔 세나 되시고 예비역이시고 더군다나 아, 우리가 보내는 부대는 조그만 대대급 부대인데 명색이 그래도 중장님이 어떻게 아 이런 중령급 부대를 가겠냐고 하니까 그러면 나 강등시키라고 <laughs> 나 이 별 세 개 띄고 말똥 두 개로. 그래서 아, 국방부 사람들이 그분이 하도 강력하게 요청하니까 할 수 없이 정말로 그분을 중령으로 강등시켜가지고 스스로 강등이 돼가지고 이렇게 한국에 오셨는데, 그때 그분이 그렇, 그렇게 하면서 유명한 말을 했거든요. 여기 보면 나오잖아요. 내 자식에게 아버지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유엔군의 일원으로 참전했다는 긍지를 물려주려고 참전한다. 이 말을 하고 이분이 와가지고, 야, 이 오십팔 세 되신 분이 지평리 전투 때는 이 빨간 띠를 띠고, 어, 이 총검, 총검 들고 그냥 중공군하고 그 육각전 하면서 아, 이렇게 전쟁을 했다는 거죠. 이 장루이건 이 몽글레 장군이건 아, 이런 분들은 가만히 보면 이 명분, 자유가 뭔지 그 자유, 자유라는 명분 때문에 자신들의 그, 어, 생명까지 혹은 뭐 인생을 이렇게, 어, 걸고 이렇게 사셨다는 거죠. 실리를 다 포기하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명분이냐 실리냐 이 둘을 놓고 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많아요. 요즘 우리나라가 아니, 명분이냐 실리냐, 일본한테 머리 숙이고 들어가냐, 아니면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고도 계속 이렇게 버티냐, 뭐 이런, 아, 이런 명분을 따질 거냐 실리를 따질 거냐.
아, 이거 참 고민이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읽었다고 했잖아요. 지금 명분과 실리, 그 외교관이 쓴 책. 아, 참 안타까워. 저, 저걸 읽으면서 정말 안타깝다. 너무 힘의 차이가 너무 난다. 그 생각을 다시 한번 했는데요. 근데 어쨌든 뭐 그건 그거고 환경은 그런 거고, 우리는 이 둘 사이에 명분이냐 실리냐를 항상 이렇게 살면서 사업을 하는 때건 뭐 어떤 결정을 할 때 고민을 하는데, 오늘 읽은 말씀은 그러한 선택의 순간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 그 선택의 어떤 지침, 기준이 되는 그러한 교훈을 주시는 그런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이렇게 아기를 가져서 낳는데요. 쌍둥이 아들을 낳는데요. 쌍둥이는 엄마 뱃속에서 동시에 생기잖아요. 영 점 영일 초도 차이 나지 않고 동시에 생기는데, 그런데 동시에 생긴 두 아들이 단순히 출산 때 엄마 배에서 누가 먼저 조금 일찍 나오느냐의 차이로 하나이는 에서는 장자가 되고 조금 늦게 나온 야곱은 이제 차자가 돼버리는데, 그런데 이 장남은 이 흔히 birthright라고 하잖아요. 장자권이란 걸 갖게 되죠. 모든 걸 갖는. 그 다음에 둘째부터는 n분의 일이죠. 뭐 그냥 여러 자식 중에 하나. 이게, 아, 이게 별거 아닌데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민법이 천구백구십 년에 개정이 됐는데요. 천구백구십 년에 개정되기 전에는 딸들은 관습법으로는 유산을 못 받고요. 그 다음에 그 전까지 개정을 몇 번 했는데 어떻게 됐냐면 딸은 여기 나오잖아요. 뭐라고 나오죠? 딸? 네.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재밌는 말이잖아요. 여기 보면. 동일 가족 아닌 딸은 아들의 사분의 일. 동일 가족이라는 건 시집간 딸이라는 뜻이에요. 시집간 딸은 사분의 일만 받는다. 불과 이십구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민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천구백구십 년에 개정이 돼서 이제는 공평하게 나눠줘라, 이렇게 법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법은 그렇게 돼 있는데 현실 세계에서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도 계속 상속 관련 분쟁 소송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걸 통계를 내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상속 관련 분쟁 통계를 내면 그 분쟁의 당사자들을 이렇게 보면 쉽게 말하면 간단하게 이런 거야. 부모들이 장남한테는 구십 퍼센트를 주고 다른 자녀한테는 십 퍼센트를 준다는 거예요. 법은 명백히 똑같이 주라고 돼 있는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에서는 장남은 구십 퍼센트 주고 딴 애들은 십 퍼센트를 주니까 딴 애들이 야, 법으로는 똑같이 주라고 돼 있는데 왜 나는 십 퍼센트만 주냐고 해서 소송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현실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물며 수천 년 전에는 지금 시대 법으로 다 공평하게 주라고 하는 시대도 그런다고 하면 수천 년 전에 장남들은 얼마나 권세가 셌을까. 아, 이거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에서는 그런 이삭 가문의 장자권을 갖고 있, 장자의 명분을 갖고 있었는데, 뭐 야곱은 별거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아, 그런 대단한 권세를 가졌던 이 에서가 자기의 장자권을요, 저 죽 한 그릇에, 스튜 한 그릇에 이렇게 팔아넘겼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보면 에서가 사냥을 좋아해서 사냥 갔다 왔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야. 배가 고픈데 와서 보니까 맛있는 냄새가 나. 보니까 야곱은 마마보이라 맨날 엄마 옆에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있던 아이라 엄마한테 음식하는 것도 많이 배웠나 봐. 어쨌든 야곱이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하고 있는 냄새가 나서 가보니까 야곱이 막 죽도 끓이고 막 <laughs> 그래서 에서가 배고프니까 동생아 나 죽 한 그릇 주라 하니까 야곱이 보통 같으면 보통 형제 관계면 주잖아요. 형이 배고프면 동생이 한 그릇 퍼줄 텐데 이 야곱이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안 준다고 하는 거예요. 못 줘 하니까 형이 아 배고파 빨리 나 좀 한 그릇 줘라 하니까 그냥은 안 되고 형 그 장자의 명분 나한테 주면 내가 준다고 하니까 그 순간에 에서는 생각을 한 거야. 장자의 명분 그거 뭔데? <laughs> 별것도 아니지 그거. 아 그래 줄게. 그거 너 갖고 빨리 죽 줘. 그러니까 이 야곱이 그냥 또 주질 않고 다짐을 해. 맹세를 해. 내가 장자의 명분 야곱한테 준다고 맹세를 해서 맹세를 받고 나서 그래서 죽과 뭐 빵과 이렇게 먹을 걸 줬다는 거죠. 우리 한번 오늘 말씀 어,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그래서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얻었다는 거죠. 그런데요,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이렇게 얻었는데 실제로는 받은 게 없어요. 아버지 이삭한테 양 한 마리도 받은 게 없어요. 명분은 받았는데 실속이 없어. 양 한 마리 받은 게 없고요. 그 아버지 이삭은 나중에 다 이삭한테 갔고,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받긴 받았는데 그것 때문에 그 집에서 살 수도 없는 형편이 돼가지고 그냥 민, 빈손으로 맨손으로 야밤도주해서 수십 년 동안 타국에서 객지 생활하는 신세가 됐어요. 참 아이러니하죠. 장자의 명분을 받았는데 자기 손에는 뭐 하나 주는 것도 없고 더 어려운 형편으로 전락을 했다는 거죠. 아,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걸 가르쳐 주는데요. 이 명분의 속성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이 명분이란 거는 말 그대로 이름이잖아요. 명분이란 거는 단기적으로는 그 명분에 별로 이익이 없어요. 손에 생기는 것도 없고 잡히는 것도 없고, 이 명분은 보면 보통 그 어떤 열매나 거기에 대한 어떤 혜택이 수십 년 혹은 수백 년 뒤에나 나타나는 속성을 갖고 있어요. 반대로 실리는 당장 주어지는 게 많아요.
얻는 게 많고 쥐는 게 많아집니다. 나중에는 어떨 텐가. 그래서 명분과 실리가 갖고 있는 중요한 속성을 오늘 이 야곱과 에서의 경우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어, 야곱이 그랬다는 거죠. 명분은 가졌는데 실제로는 얻은 게 없어요. 오히려 더 고생스러운 길로 이렇게 접어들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어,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명분보다는 실리를 선택한다는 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이렇게 실험을 해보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명분보다는 실속 찾는 실리를 이렇게 추구하는 성향이 있다는 것을 어, 많이 발견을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세계보건기구에서 게임 중독은 질병이라는 것을 이렇게 만장일치로 결의했잖아요. 이 게임 중독이 왜 문제가 되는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게임이라는 것은 속성이 뭐냐면, 게임은 게임을 딱 하면 곧바로 결과가 나타납니다. 딱 하면 네가 이겼다, win, 졌다 딱 나타나고, 점수 몇 점 딱 나타나고, 몇 등, 게임한 애들 중에서 네가 몇 등, 지금 몇 등 딱 나타나. 그러니까 게임은 게임이 딱 끝나는 순간 승패가 나오고 점수가 나오고 등수가 나오고, 아 그냥 게임 딱 뭐 끝나면 탁, 그 화면에 탁 뜨는 거야. 스마트폰이건 컴퓨터건. 그러니까 이 게임을 자꾸 하다 보면 어떤 게 되냐면 이 즉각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중독이 됩니다. 즉각 반응, 결과, 어떤 행동과 결과가 그냥 금방 딱 붙어있는 그런 것을 익숙해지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우리가 사는 현실 세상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현실 세상은 그렇지가 않고 어떤 행동과 행동의 결과 사이에는 항상 상당한 기간이 있어요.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바이올린 키는 혹은 피아노 치는 음악하는 아이들은 어, 사 년 전에 우리 한국의 임주영 같은 경우는 그 아이가 십오 년 동안 바이올린 킨 한국을 수백 번 혹은 천 번 이상 손톱이 막 그냥 다 하고 손이 그냥, 어, 뚝살이 베겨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밤마다 파스를 이렇게 다 붙이고 자고 이렇게 해서 십오 년을 키고, 이번에 스텔라 첸이라는 중국 아가씨는 이십 년을 킨 거야. 아, 그러니 자기가 오늘도 수백 번 연습, 내일도 수백 번 연습, 일 년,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그리고 나서 어떤 <laughs> 결과가 나타나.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은 사 년 동안 아침부터 밤까지 태릉 선수촌에서 뛰고 산에 가서 뛰고, 그리고 사 년 후에 경기에 참가해서 거기서 어떤 결과가 또 나타나요. 공부하는 아이들도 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laughs> 길게 보면 십이 년 동안 문제 풀고 또 풀고, 대치동을 하고는 수학 만 번, 만 문제 푸는 학원, 만 문제 풀고, 영어도 만 문제 풀고, 뭐 짧게 봐도 고삼이나 뭐 재수생들 일, 이 년 동안은 문제 풀고, 오늘도 풀고, 내일도 풀고, 그리고 수능시험 보고도 결과가. 아, 우리 인생은 항상 이렇게 뭔가를 노력하고 행동을 하고 결과를 얻기까지는 이렇게 시간이 항상 몇 년씩, 심지어 십 년, 이십 년 더 이상, 어, 긴 기간도 이렇게 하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 중독한 아이들은 이 현실 세계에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자기는 게임할 때 탁탁탁 결과가 나왔는데, 아, 이 현실 세계에서는 이게 직장 다녀도 뭐 결과도 없는 것 같고, 오늘도 직장 가고 내일도 직장 가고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결혼 생활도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결혼하면 뭔가, 아, 정말 뭐 영화처럼 행복한 생활인데 오늘도 설거지 딸그락딸그락하고 밥 차려는 <laughs> 오늘도 딸그락. 아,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사회에 적응을 못하고, 그래서 이 게임 중독이 왜 질병이고 문제가 심각한가? 그 아이들을 뇌에다가 이걸 자꾸 이렇게 즉각 반응을 이렇게, 어, 해서, 예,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우리 인생은, 어, 마라톤과 같은데요. 그래서 이 명분과 실리가 아, 이것과 아주 이상해요. 명분은 마라톤 경기 같은 거예요. 긴 시간 동안, 마라톤, 마라톤보다 더 긴 시간 동안 아, 이게 열매 없는 그 시간들을 이렇게 지내야 되는 건데, 실리는 그냥 오십 미터, 육십 미터 달리기처럼 이렇게 탁탁탁탁탁 뭔가 이렇게 손에 잡히는 게 있고 보여지는 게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명분보다는 실리를 따는, 따라 사는 것이, 어, 일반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이 명분을 추구하는 민족은 오래 존속을 하는데요. 실리를 따르던 민족들은 역사 속에서 잠깐 반짝였다가 사라지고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 명분 좋아하는 민족이에요. 예, 옛날 조선시대 보면 왕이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아이 삼 년 사, 이 년 사 할 거냐, 이 별거 아닌 명분 가지고 당파 싸움하고 쳐 죽이고, 아, 우리가 이 싸움, 명분 갖고 싸우는 거 보통 잘하는 민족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쁘게 보면, 아이, 저희 조선 사람들은 맨날 명분 별것도 아닌 것 갖고 싸운다 하는데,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아, 우리가 그 명분을 추구하는 민족이다 보니까 오천 년 동안 이 강대국들 틈에서 멸망당하지 않고 살아왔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어요. 이 궁궐은 불태울 수가 있어요. 나라가 망할 수도 있어요. 백성들을 이민족이 쳐들어와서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명분은 못 죽이는 거예요. 명분은 못 죽여. 궁궐은 불태우고 나라를 잠깐 점령할 수 있고, 아, 사람들을 죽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명분은 못 죽여요. 명분은. 우리가 비슷한 게 이스라엘이잖아요. 이스라엘도 우리 못지않게 명분 중요한, 중요시, 야곱이 나중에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꿔주셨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선조가 사실은 야곱이에요. 이스라엘. 아브라함은 그 밑에 아람 민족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선조는 인데, 아, 야곱이라는 사람이 시작이 뭐냐면 명분을 시작한 거야. 명분. 그래서 이스라엘로 이름 바뀌고 오늘날 이스라엘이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우리보다 더 고난을 많이 당했잖아요. 유럽 역사를 보면 다른 데마다 핍박, 박해를 받고, 그런데 아, 그렇게 몰살을 당하고 짓눌림을 당해도 아우슈비츠에서 뭐 육백만 명이 죽어도 아, 이스라엘은 꿋꿋하게 살아남아 오는 거야. 왜냐하면 명분을 가졌기 때문에. 아, 이게 명분이 무서운 거예요. 명분.
그래서 이 명분을 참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성경을 보면 흥미로운 것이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 명분을 따랐던 사람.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항상 명분 가지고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어린 시절에는 먹는 왕이 제사 드린 음식 먹으라고 하니까 우리는 못 먹겠다. 별것도 아닌 건데 그걸 명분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싸우잖아요. 다니엘서 일 장 네, 보면 어, 팔 절 구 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잖아요. 명분! 이스라엘이 코셔라고 하잖아요. 음식을 중요시하는데 어쨌든 또 나중에 젊은 시절에는 금신상한테 절하는 걸 안 하겠다고 명분을, 우리가 일제시대 때 많은 기독교인이 천하 아, 이 신사에 가서 이렇게 탁 했잖아요. 강경희 목사님도 그걸 후회하고 나중에 회개하셨잖아요. 그런데 그런 중에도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이나 또 많은 분들은 꼿꼿하게 안 하는 거야. 순교할 망정. 명분을 지키는 거죠. 다니엘과 세 친구도 그랬다는 거예요. 신상에 절해라. 못하지. 못하면 죽는다. 죽지. <laughs> 아, 이 명분을 그렇게 중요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면 이 사람들이 명분을 목숨처럼 여겼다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소서. 세상 사람이 볼 때는 명분이 뭐냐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그걸 목숨처럼 여겼다는 거죠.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시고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하는데, 아, 마귀가 하는 시험들을 가만히 보면 다 실리를, 실리를 좀 찾아봐라 예수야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명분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어요. 마귀가 와가지고 예수 너 배고프지, 사십 일이나 금식했는데 얼마나 배고파, 저 돌로 떡 만들어가지고 떡을 먹어, 떡 먹어, 떡. 아, 실속 있게 떡 먹어, 배 채워야지, 먹는 게 최고야, <laughs> 먹어야 살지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고 말하시니. 명분이잖아요. 말씀. 말씀이 내 배를 채울 수가 있어요. 육신의 배를 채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으면 세상 사람들은 야, 배고픈 사람한테 무슨 말씀이냐, 배고픈 사람한테 밥 한 그릇이나 하다못해 빵 한 덩어리라도 배 채워주는 게 최고지 하면서 아, 말씀하면 막 조롱하고 비난을 하죠. 그 사람한테는 <laughs> 차라리 돈 만 원 줘가지고 국밥 한 그릇이라도 사 먹게 해서 배 따뜻하게 채우는 게 중요하지, 말씀이 뭐야 말씀이 하면서 예, 그걸 무시하고 소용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죠. 그런데 성경은 항상 아, 신앙생활은 <laughs> 결국은 우리가 신앙의 명분을 따라 사는 삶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분을 따라 사는 삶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 명분을 따라 살면 실속이 없어요, 사실은. 예수 믿는다고 뭐 특별히 달라지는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아, 예수 믿는다고 교회에 일주일에 한 번 나오면 그 시간에 차라리 뭐 잠을 자든지 어디 놀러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실속이 있어서. 헌금하는 것보다 그거 갖다 맛있는 게 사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그런데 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분 때문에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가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기 위해서 아, 세상에서 이렇게 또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잖아요. 인간관계나 여러 가지에서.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명분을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은 우리가 이 명분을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그리고 그 삶의 마지막이 어떠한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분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어떻게 뭐, 아, 실속 차려야지, 실리를 따라 살아야지 뭐라고 말을 해도 성경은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따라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삶을 하나님은 틀림없이 기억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우리 무지개 성도님들, 어, 우리가 신앙의 명분을 따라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소망이 있는 게 저는 요즘 이렇게 제가 이런 걸 읽고 저런 걸 읽으면서 그래도 우리는 아, 일본보다는 명분을 추구하는 민족이다. 뭐 잠깐은 힘들겠지만 결국은 우리가 잘 될 거다 이렇게 믿고 있거든요. 지난주에 우리 동서가 제이피모건 다니는 동서가 한국에 출장을 잠깐 왔는데 저는 안 만났지만 집사람이 어, 처제랑 만났는데 그러더래요. 월가에서는 한국이 더 잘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다고. 월가 사람들은. 그래서 뭐 우리가 지금은 일본한테 이렇게 좀 어려움을 당하지만 결국은 명분을 갖고 있는 사람이 승리한다. 이걸 다시 한번 기억. 이거는 신앙에서도 마찬가지다. 여러분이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신앙의 명분을 따라 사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앞에 실리냐 명분이냐 두 가지를 선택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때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실리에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명분, 신앙의 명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용기를 갖고 살아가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많은